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TV입니다. 오늘은 5월 마감 직전에 여러분들께 놓치기 아쉬운 저금리 혹은 무이자 상품에 대해서 마지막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5월달이 지나면 이 상품들은 변경 혹은 삭제가 될 수 있으니 지금 해당 차량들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TV입니다. 오늘은 이제 5월달이 곧 저물어 가는데요. 5월달에 무이자 상품이나 저금리 상품들은 6월달로 변경이 되면 상품이 삭제되거나 변경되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남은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해서 좋은 조건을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차종과 해당 상품을 이용하실 예정이라면 5월달이 끝나기 전에 영상을 올리는 것이니 구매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수입차는 월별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고 현재 좋은 기회와 좋은 조건이 있어도 이제 달이 넘어가면 그 조건은 소멸되거나 조건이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좋은 무이자 저금리 상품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워낙 금리가 높아지다 보니 할부를 이용하시게 되면 보통 7%, 8%, 뭐 높게 가면 9%, 10%대까지도 이제 금리가 발생이 되는데, 이제 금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현재 5월 마지막 조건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A220 세단 그리고 A35 AMG를 출고를 했는데 현재 A클래스나 컴팩트카들은 저금리를 넘어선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저희 벤츠파이낸셜을 이용하면서 선수금을 53.5% 내시면 월 30만원의 무이자, 금리가 0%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차종에 따라 개월수라든지 선수금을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무이자에서 뭐 1%, 2%, 그러니까 고객님이 어떻게 조건을 맞추느냐에 따라 가능하시게 되고, 이제 해당 차종 설명드리겠습니다. A220 해치백, A220 세단, A35 AMG 현재 무이자에서 저금리까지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컴팩트 차종인 GLA 250 4MATIC, 그리고 GLB 250, GLB 200T, 그리고 CLA 250 4MATIC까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무이자와 저금리 상품 모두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다들 좀 놀라실 텐데 대형 기함 세단인 S클래스 마이바흐도 현재 저금리, 무이자 다 가능합니다. S450, S450D, S500, S580, 그리고 마이바흐 S580, 마이바흐 S680 또한 무이자, 저금리 조건 세팅값에 따라 전부 다 가능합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앞에 수많은 출고 차량 키들이 놓아져 있었는데, 이제 저금리 혹은 무이자 혹은 저희가 최대 프로모션이 조건이 좋다 보니까 이제 전국 각 지역에서 고객님들이 이제 출고를 해주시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차종 외에 현재 저금리 가능한 차종들 마지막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벤츠 전기차인 EQ 시리즈 전 차종이 현재 저금리 상품 가능하시고요. GLE 300D, GLE 53 AMG 4MATIC, GLE 53 AMG 쿠페, 그리고 GLS 450D 4MATIC 차량 또한 저금리 상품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모르시거나 이제 딜러분들도 정확하게 자세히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존에 저희 벤츠 파이낸셜 상품을 현재 이용 중이거나 5년 이내로 사용 이력이 있으시면 SUV 차량을 구매하실 때 저금리 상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이제 고객님 조건에 따라 우리가 놓치고 있던 혜택들도 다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상담 문의를 주시면 그냥 모르고 우리가 7, 8%대 할부를 구입하시는 것보다 고객님의 숨은 혜택들을 다 일목요연하게 확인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냥 뭐든지 제 금리에, 높은 금리에 구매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금리가 해당이 되는지 고객님의 이런 숨은 혜택 조건들을 다 서칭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5월이 딱 며칠 안 남았는데 6월달, 7월달이 되면 이 좋은 무이자라든지 저금리 혜택이 이제 변경되거나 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연락 주시면 5월 출고로 해서 좋은 조건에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열심히 하는 벤츠 공식 딜러 벤츠 곤TV 김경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곤대리 많이 찾아주시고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